대한민국 홍삼 좋은 줄 다 압니다. 근데 특별히 우리 스픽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아주 값싸게 홍삼을 만나보실 수 있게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홍삼은 말입니다. 존중받는 느낌이 들어요.
홍삼.
내가 나를 사랑하는 느낌?
이걸 먹으면은 원기가 확 올라간다 이런 느낌도 들고.
지금 바로 스픽스몰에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자민경 원기 진고 먹고 잘 싸웁시다.
예, 오호라경제 시작할 텐데요. 원기진고 우리 홍삼 제품 광고 보셨죠? 여러분들 많이 구입해 주십시오. 앞부분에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시중에 나오는 모든 홍삼 제품 가운데 가장 경제적입니다. 품질도 좋고 어떤 제품보다도 좋은 가격이라는 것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유통기한이 좀 짧은 거, 내년 1월까지 있는데 효능은 똑같습니다. 이건 한정 수량으로 파는데 훨씬 더 경제적이지요. 직접 드실 분들은 저 가격으로 사시는 게 좋고, 뭐 선물을 하실 분들은 유통기한 넉넉한 걸로 사시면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추석 선물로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 또 이 밖에 다른 추석 선물들 지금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데 스픽스몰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회원 가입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십시오. 자, 윤경호 퓨처미디어 연구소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와 관련된 경제적인 부분을 한번 좀 들여다보려고 하는데 뭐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예, 예. 뭐 경제적으로 따지면 뭐 관광에도 타격이 있을 거고요. 그러나 가장 큰 건 역시 어민들이 엊그제 보니까 한일 어민들이 같은 입장으로 손을 잡고 피해를 호소한다라고 얘기하대요.
예.
일단 불안하잖아요. 뭐 안 잡히고 안 팔리고 이 어민들의 수산물 판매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숫자 그리고 과거에는 어땠는지 앞으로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어민들 걱정이 가장 크지 않습니까?
네.
뭐 지원한다라고 하는데 어민회 얘기를 좀 듣고 이어가 볼까요?
예, 예.
예.
그러시죠.
네네.
지금 어민들이 가장 걱정하는 건 뭡니까?
일본의 핵오염수 해양 투기가 30년 동안 지속된다면 오히려 더욱더 소비자들은 수산물 기피할 것이고 결국 수산업은 붕괴될 것이라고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여당에서 그런 뭐 의미에서 기업 급식의 수산물을 활용하고 또 어민 지원 예산을 한 2천억 더 추가하겠다 밝혔는데요. 이 대책은요?
1년 대한민국 수산업 생산이 약 한 9조 2천억 정도 됩니다. 전혀 현실과 동떨어진 대책이고요. 인간의 존엄성을 침해할 우려가 있습니다.
아하.
단체급식이라고 해서 무조건 억지로 먹이려는 발상은 위험합니다.
어허.
양질의 단백질 공급원인 우리 수산물을 안전하게 마음껏 먹을 수 있게 하는 대책이 필요합니다.
예.
예를 들어서 중국이나 홍콩처럼 일본산 수산물을 전면 금지 조치나 또는 샘플 조사가 아닌 전수조사를 해서 통관하면 국민들이 안심하고 수산물을 많이 드실 것 같습니다.
예. 예. 오히려 그런 방법, 중국이나 홍콩 같은 방법을 쓰는 게 낫다고 보시는 거군요.
그렇죠. 현실적인 대안책.
이런
예, 어민의 관계자 얘기를 들어봤는데 전수조사는 뭐 사실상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고 일단 뭐 2천억 이거 가지고는 대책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네. 그러니까 2천억은 추가로 예비비에서 끌어올 수 있는 돈을 얘기하는 거고요. 지금 해양수산부가 이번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와 관련한 대책 예산으로는 3,800억 원, 3,700억 원을 잡아놨다는 거예요. 이 중에 2,900억 원은 수산물을 사서 비축하는 정부 차원에서 이거, 그리고 쿠폰을 발행해서 쿠폰 형태로 소비자 또는 생산자에게 보조를 해주겠다 이건데요.
예.
나머지 돈 한 800, 900억은 방사능이 얼마나 지금 들어있는지 모니터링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우리도 우리 연근해에서 바닷물 그리고 잡히는 수산물에 대해서 일본이 방류 이후에, 오염수 방류 이후에 과연 얼마나 방사능이 오염이 됐는지 여부를 우리도 자체 조사를 해야 되니까 그런 거와 관련된 모니터링, 또 하나는 IAEA, 그다음에 일본 측, 도쿄전력 이런 곳에 우리가 우리의 전문가를 보내겠다라고 하는 제안도 했잖아요. 그런 관련 비용 뭐 이런 것들 다 포함인 것 같아요.
지금 뭐 2천억 같은 경우에는 그야말로 언발의 오줌 누기 정도 될 겁니다. 지금 제주연구원이 추산한 것만 해도 연간 3조 7천억 정도, 지금 이 정도.
그렇습니다. 이제 그 수치 통계들을 놓고 이제 왈가왈부 논란이 많은데요. 방금 그 김 부회장님의 얘기에도 나와요.
예.
우리의 수산업 관련 전체 생산, 시장, 판매 포함해서 시장이 가장 고점인 경우에 물론 작년 통계로 하면은 9조 2천억까지 갔더라고요. 제주연구원은 작년 4월 정도에 내놓은 추산치 통계입니다. 근데 제주연구원은 그 전년도 2021년 우리의 수산물 시장을 한 8조 원 정도로 잡았더라고요. 그중에 자, 조사를 해보니 일본이 만약에 오염된 오염수를 바다에다가 방류를 할 경우에 불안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까지 드시던 수산물 소비를 계속 하실랍니까? 라고 했더니 당시의 조사에 47% 정도의 응답자가 나 안 하겠다, 나 그거 안 먹겠다라고 응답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수치를 대충 대입을 해서 3조 7천억 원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약간 과학적인 근거나 이런 것들 따지고 보면 조금 부풀려진 경향이 있죠. 두 차례 전례가 있었습니다. 2011년 후쿠시마 원전 폭발 사고가 생겼을 때 그 직후에 3개월간 그때 얼마나 불안했어요. 그때 노량진 수산시장의 판매량을 보니까 전체 판매량의 한 12% 정도가 감소를 했어요.
예.
이건 상당히 비교를 해볼 만한 수치죠. 또 하나 2013년에 일본이 이 오염수를 관리를 못해가지고 이게 바다에 유출이 됐습니다라고 시인을 했어요. 이땐 불안감이 더 컸죠. 그 전까지는 야 저거 폭발했는데 방사능이 혹시 바다에 유출된 거 아니야? 라는 추정만 했는데 그 긴 설왕설래만 했단 말이죠. 근데 2014년에는 일본의 도쿄전력이 그걸 인정을 했어요. 그때도 조사를 해보니까 한 13% 정도 감소했어요. 그래서 그 두 가지 전례를 감안해 보면 이번에도 심리적인 요인 또는 뭐 기타 여러 요인들을 감안해서 한 10%에서 15% 정도 범위 내에서는 아마 판매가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추정을 해야겠죠.
지금 가장 큰 문제는 그거 아닙니까? 국민들이 불안해서 어떻게 수산물 먹냐라고 하는 건데 수산업자들도 아니다, 정부가 안전하다고 그랬으니까 먹어도 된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정부가 나서서, 자, 우리 정부가 우리의 기술로, 우리의 측정 기준으로 우리 연근해의 바닷물과 우리 연근해에서 잡힌 수산물을 검사를 해보니 방사능 수치가 우리는 이렇게 영향을 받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걸 신뢰를 해줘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정부는 지금까지 일본 편만 들고 일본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과학적이고 이게 신뢰를 할 만하다라는 간접적인 얘기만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정치권에서 아니 이 정부는 도대체 기시다 정부냐, 윤석열 대통령은 일본 대통령이냐라는 비판을 해왔고요. 그게 지금 시점에 와서 우리 정부가 우리 자체 검사를 해봤지만 방사능 수치가 별 문제 없습니다라고 얘기를 해도 우리 어민들, 그다음에 소비자들이 안 믿게 되는 상황까지 지금 와버렸단 말이죠. 자, 오늘도 아마 어저께 오늘 아침에 김은혜 홍보수석의 사진을 동원해서 대통령실에서 앞으로 일주일간 대통령실의 구내식당 식단을 전부 다 우리 자체 수산물 위주로 꾸미겠습니다. 뭐 이런 자료를 내놨잖아요.
<laughs> 예.
그다음에 아마 현대중공업, 아, 저기 나오네요.
나오네요. 예.
예, 예. 저거 한번 보십시오.
어디 한번 봅시다. 식단표. 먹을만 하네요.
뭐 느닷없이 지금 뭐 수산물 잔치를 예, 벌이는데요.
대통령실은. 전부 수산물이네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그럼 이제 육류 판매하는 사람들은 또 어떻게 해요?
또 섭섭해 하겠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좀 이따 드릴 말씀인데, 이런 것들, 이런 보여주기 이걸로 과연 국민들이 아, 그래, 믿을만 하구나라고 할 만큼 우리 민도가 그렇게 낮느냐. 그리고 기업들 지금 동원해서 기업의 구내식당에서도 수산물을 소비를 하도록 어떻게 보면 압박을 하고 있고요. 기업들이 자발적인 선택인 모양을 취하지만 줄줄이 우리 구내식당에서도 이렇게 합니다. 이번 추석 선물을 수산물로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경제단체들도 줄줄이 이번 추석 선물을 수산물로 하겠습니다라는 뭐 캠페인에 동참하는 이런 거 나오는데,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보다 근원적인 대책을 강구하는 게 우선이지, 이렇게 수산물 소비진작 캠페인을 한다고 해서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 거다. 이건 아마 오판이죠.
국민들 걱정이 많지 않습니까? 무엇보다도 정부가 이러이러이러함으로 안전하다. 확실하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저쪽에서 안전하다고 하니까 안전하다 믿어라. 이렇게 얘기하니까요.
그게 바로 이제 처음에 단추가 잘못 끼워진 바로
네. 그리고 적어도 이런 상황이면 대통령이 나를 믿고 뭐 안전하다라고 얘기를 해야지 한마디도 하지 않다가 갑자기 나타나서 1 플러스 1을 100이라고 하는 사람들과는 싸워야 된다라고 얘기하면 지금 1 플러스 1을 100이라고 하는 사람들로 일단 바보로 만들어버린 것도 문제지만 국민들과 싸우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 과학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와 일본의 시민단체 또는 이 정부 이 입장들이 서로 다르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오히려 정부 쪽에서 과학을 얘기한다는 거고, 일본은 정부의 여러 가지 그동안에 해왔던 행태, 도쿄전력의 은폐 시도, 그다음에 감췄던 거, 이런 전례들을 감안할 때 도쿄전력을 못 믿겠다라고 얘기하는 시민단체들이 오히려 과학을 더 인용하고 동원한다는 건데요. 저는 IAEA가 검사를 했기 때문에 이걸 믿을 수 있다, 이게 과학이다라는 식의 논리는 그건 아까 제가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우리 국민의 민도가 그렇다고 해서 아, 내가 몰랐던 게 있었구나, 그러면 내가 생각을 바꿔야지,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레모님이요. 유네스코 유산인 해녀분들이 사라지게 생겼습니다. 이런 걱정하셨고요. 행복님, 전면 금지해도 안 먹죠. 이미 바닷물이 흘러 흘러 우리나라에도 유입이 되는데요. 바램님, 삼면이 바다인데 2천억 장난하냐? 천사섬님, 대통령 부부 두 사람 거처 옮기는데 1조를 사용했는데 전국 수산업자들 고작 2천억 피해 보상 말이 됩니까? 강홍수님, 생선 검사에서 30인의 핵지수가 나오면 일본은 어떻게 책임질까요? 참, 그러면 어떤 뭐 김옥선님 이런 질문 주셨어요. 지금 회 먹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사실 그래요.
맞습니다.
무슨 생쇼입니까?
그렇습니다. 지금은 그리고 해류순환이라는 해양학자들의 논리를 따져보면 이번에 후쿠시마에서 방류된 오염수는 오히려 동쪽으로 간다는 거잖아요. 그것도 위쪽을 타고 북태평양으로 흘러가서 캘리포니아 연안까지 도달을 한 다음에 거기서 저위도 아래쪽으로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그려서 필리핀 쪽을 거쳐서 우리 한반도에 오는데 4년에서 5년 정도 걸린다라는 이제 설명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정작 후쿠시마에서 방류된 오염수가 직접 우리에게 역류돼서 오지는 않는 거죠. 실제로 또 그렇게 역류가 아니라 4년에 걸쳐서 한 바퀴를 돌아서 우리한테 온다 하더라도 그만큼 희석이 될 거니까 그런 점에서 따지면 삼중수소라고 얘기되는 방사능 수치 같은 것들이 여기에 검출이 될 가능성 이런 것들은 높지는 않죠. 그러나 지금 앵커께서 누차 말씀하셨듯이 대통령을 포함해서 우리 정부의 관료들 그리고 우리 정부의 원전 관련 과학자들 일부 그리고 또 여기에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사람들이 맹목적으로 일본을 그냥 우리는 믿자라고 얘기를 한 데서 오히려 더 불신이 지금 커져버리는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요. 자, 이제부터는 결국 이제 일본산 수산물의 수입 재개를 위한 일본 정부의 고강도 압박, 이제 이 문제가 정치적으로 그리고 현실적으로 우리와의 줄다리기에 가장 큰 현안이 될 것 같습니다.
JMK님이 이런 글 주셨어요. 방류를 막았으면 안 써도 되는 돈이잖아요. 다른 데 써도 되는 세금을 써야 하는 게 피해가 아니고 뭡니까? 왜 감당해야 합니까? 방류를 막았어야죠. 방류를 막았으면 안 써도 되는 돈이잖아요.
제가 평소에 전 뭐 이쪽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지만 나름대로 연구와 공부를 해보니 사상 최초로 빚어진 이 원전 폭발 이후에 오염 물질들이 생겼지 않습니까? 이걸 처리하는 여러 방법들이 있는데 이번에 중국과 러시아는 대기 방류를 하라고 요구를 했잖아요.
예.
그다음에 일본은 해양 방류를 선택했잖아요. 우리의 경우는 제가 내린 결론은 저장고에 저장 탱크를 일본 육지에 수없이 많이 만들어서 거기에 오염된 오염수를 포함해서 다른 물질들도 저장을 하면 일정 기간이 지난 다음에 방사능 수치가 반감이 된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다니까요.
그게 또다시 또 반감이 되고 그래서 그게 20년, 30년이 지난 다음에는 그렇습니다.
예. 그 돈 안 드리려고 이 짓을 한다니까요.
일본은 그 돈을 안 들이려고 그렇습니다.
지난번에 서균열 박사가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가장 현실적으로 우리가 주장할 수 있는 일본에게, 그러니까 이전에 문재인 정부도 일본의 해양 방류는 주권국가의 선택이니 어쩔 수 없다라고 얘기한 거를 들먹이는데 뭐 그럴 수 있어요. 일본은 여러 방안 중에 선택을 하겠다고 하면 우리가 그걸 막을 수는 없지만 우리의 의견은 제시하고 그 의견을 우리가 강력히 거기에 촉구하고 전달하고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는 지금 중국이 하는 정도는 아니라도 우리 입장에서의 의사표시가 조금 더 강도 높게 됐어야 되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요. 일본이 자기들 돈 안 들이려고 이렇게 지금 해양 방류를 택했는데 그것을 우리가 막아주고 거기에 또 들어가는 비용 대고 왜 그걸 그렇게 하냐고요. 이게 도대체 자주
글쎄 말입니다. 오히려 지금 일본에 우리가 2천억 원 뭐 추가로 예비비에서 책정일 것 같은데 일본의 그 비용을 오히려 청구를 해야 되는 상황이 맞을 수도 있는 거죠.
일본에서 소문을 풍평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 풍평 피해 다 보상하는데 우리나라는 대상도 아니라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뭐 그쪽에서 그걸 고려하겠습니까?
바로 인접 국가인데. 자완 지금 그렇게 됐는데 일본도 지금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중국이 수산물 다 전면 수입 금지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보니까 일본산 수산물, 그러니까 일본이 수산물 수출하는 것 중에 가장 포션이 큰 게 중국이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22.5%나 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홍콩이 19.5%예요. 그러니까 둘을 합치면 40%가 넘죠.
그거 어떻게, 예, 42.4%.
그렇습니다. 거기에 뭐 마카오 뭐 등등 합치면 중국 관련 전체를 아울러서 예, 절반에 육박하거든요.
예, 절반인데.
그런데 일본은 수산물을 포함해서 내수가 워낙 많은 나라잖아요. 전체 시장 중에 수출하는 수산물이 우리 돈으로 따지면 한 3조 5천억 원 정도 되더라고요. 이 중에 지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의 22.5%, 홍콩의 19.5%. 이 기준으로 따지면 우리한테는 한 6% 정도를 일본이 우리에게 수출을 하거든요. 그런데 당장 중국과 마카오, 홍콩이 전면 수입 금지 조치를 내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수산물을 어떻게 그러면 처리하려고 할 것이냐. 바로 그런 점에서 지금 우리도 후쿠시마 사고 이후에 전면 수입 금지를 지금 취하고 있는데, 아니 부분적인 수입 금지죠. 수입 금지를 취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더해서 일본은 우리에게 이제 수입을 재개를 해라. 그동안에 우리가 대한민국 정부는 우리가 해양 방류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 안 했지 않느냐. 안전하다고 얘기했지 않느냐. 그렇다면 왜 수입을 재개하지 않느냐라는 압박을 지금 당연히 취할 거고요. 더군다나 2019년에 일본이 이 후쿠시마를 비롯한 8개 현의 수산물 수입 금지 조치에 대해서 WTO 제소를 했거든요. 그거에 WTO가 일본 손을 들어줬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약간 지금 불리한 입장이긴 합니다. 물론 그걸 꼭 따라야 되는 강제력이 있는 건 아닙니다.
사실 이제 다른 제품 같으면 대체제가 효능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 수출의 절반 가까이가 중국인데 그게 막히면 우리나라가 이제 그 기회를 노릴 수도 있겠지만 이게 수산물이라고 하는 것은 바닷속에 이렇게 같이 떠다니는 거니까 일본산 수입 안 한다고 그래서 한국산 수입을 선뜻 할까 그런 것도 좀 걱정이 되고요. 지금 가장 큰 걱정은 중국은 자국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우려해서 수산물 수입 전면 금지하는데 그것보다 더 가까이 있는 붙어있는 우리나라는 금지는커녕 지금 뭐 수산물 수입을 먹는 걸 장려해서 구내식당에 수산물 늘리라고 그러고 유튜브 홍보 영상 만들어서 틀고 이렇게 하니 참 보십시다. 써니님은 이런 걱정하십니다. 중국 홍콩에 못 파는 수산물 우리나라로 다 떠넘기면 어떻게 하죠? 그런 걱정 주셨고, 김대유님은 이러다간 생일상에 미역국도 사라지겠네요. 미역, 김 이런 것들도 지금 걱정 많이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실제로 중국이 전면 수입 금지 조치를 내리면서 얻는 수산물 수출, 일본 입장에서요. 그 부담을 우리에게 지금 압박을 하면서 우리에게 전가를 하려고 하는 대표적인 품목이 가리비입니다. 가리비. 가리비를 포함해서, 근데 이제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이 저렇게 전면 수입 금지 조치를 취했는데요. 그러면 일본으로부터 가져가는 수산물을 러시아가 파고 들어가려고 지금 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지금 나왔죠, 일부. 근데 그게 꼭 대체 가능하지 않은 게 러시아의 경우는 냉동 수산물이 많거든요. 일본은 이 냉동하지 않은 것들, 그런 점에서 보면 이 두 가지가 결코 그렇게 대체제로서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한 가지 이제 전체적으로 따지면 아까 중국을 말씀하시면서 우리와 중국의 입장은 일본과 바다를 바로 인접해서 마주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른 나라들은 사실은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산 수산물을 수입을 하는 거에 있어서도 우리보다 강경한 조치를 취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후쿠시마 사고가 난 다음에 당초에는 전 세계에서 55개국이 일본산 수산물 수입을 금지 조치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점차 해제를 해가지고요. 지금 남아있는 건 5개 나라는 전면 수입 금지를 하고 있고요. 물론 우리나라를 포함합니다. 중국, 마카오, 홍콩, 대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7개 나라의 유럽, EU를 포함한 유럽 나라들은 일본산 수산물을 수입을 할 때는 방사능 검사 증명서를 첨부하도록, 그러니까 뭐 전면적인 금지는 아닌 상황에서 약간의 규제를 하고 있는데요. EU가 이걸 풀겠다고 발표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나머지 뭐 나라들이 아이슬란드, 스위스, 노르웨이 이런 나라들인데 이런 나라들도 아마 곧 풀지 않을까 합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일본과 연근해 바다를 접하고 있는 우리와 중국, 홍콩, 마카오, 대만인데 대만도 이미 버섯류를 제외한 나머지 농수산물은 지난 2월에 해제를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와 중국 쪽만 지금 남게 되는 셈입니다.
생각할수록 좀 답답하고 분노도 치미는데 이렇게 될 걸 뻔히 알면서 그렇게 했던 것이 참 속이 많이 상합니다.
아까 그 김 부회장이 하신 말씀이 어떻게 보면 농민들 입장에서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 될 거예요.
예, 예.
아까 2천억의 추가 예산이라는 거에는요, 피해 보상을 위한 직접 지원은 아직 정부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수산업자든 아니면 판매업자든 이 일본의 해양 방류 이후에 생기는 피해를 우리 정부가 보상을 해준다라는 얘기는 지금 아직 한마디도 하지 않았거든요. 만약에 그 보상 방침이 정해지면 2천억 원은 정말 아까 말씀처럼 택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불안감을 불식을 시켜주려면 이거야말로 과학 플러스 정치력을 발휘를 해야 됩니다. 정말 대통령이나 또는 뭐 책임 있는 국민으로부터 신뢰를 얻을 수 있는 사람들이 나서서 지금까지 정부의 접근 방식 잘못한 거 잘못한 거대로 인정을 하고 앞으로 우리 연근에서 잡히는 우리의 수산물은 안전합니다 라는 얘기를 자신 있게 하고 그 얘기가 국민에게, 소비자에게 신뢰를 얻어야만 이 난관은 해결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죠.
예.
예, 윤경호 소장 감사합니다. 내일 오전 10시 50분 생방송 백운기의 정치본색 다시 찾아뵙겠습니다.